우리는 지분으로 소유한 토지를 복원합니다. 갑, 을, 병 삼분의 일씩 말이죠. 병은 토지 전체 매각을 요구하나 갑, 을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니, 대응조차 없습니다. 공유물분할청구소송을 활용합시다. 공유물분할청구소송은 재산을 정리하는 절차입니다. 공유로 된 재산 전체를 팔고 싶은데 다른 공유자가 동의하지 않을 경우, 두 번째, 반대로 팔고 싶지 않은데 다른 공유자가 팔자고 할 경우, 셋째, 공유 지분을 갖고 있어봐야 별다른 이익이 없어서 정리하고 싶을 때, 이럴 때 활용합니다. 법원에 분할을 청구합니다. 판결에 의한 분할인데요. 판결에 의한 분할의 경우 피고는 갑과 을입니다. 분할 청구하는 병을 제외한 다른 전원을 피고로 해야 합니다. 필수적 공동소송이죠. 분할을 요구하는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 모두를 상대로 분할을 청구하여야 합니다. 공유물은 현물 분할을 원칙으로 합니다. 바로 경매 매각으로 인해 현금화할 수 없는 거죠. 공유물 현물 분할이 불가하다면, 즉 현물 분할 시 현저하게, 현저하게 가액이 감소될 경우 법원은 경매를 통해 대금 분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대금 분할을 요구하는 공유자가 단순히 협의가 되지 않으니 대금 분할을 해주세요, 그런다고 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법원은 원고가 희망하는 현물 분할 제한을 감안할 뿐 거기에 구속받지 않습니다. 자유로운 재량에 따라 공유관계, 물건의 제반사항, 공유자의 지분 비율을 고려 합리적 분할을 하면 됩니다. 현물 분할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각 공유자가 취득하는 토지의 면적과 지분 비율이 같게 합니다. 둘째, 공유물 분할 후 위치의 좋고 나쁨이 정해질 수 있는데요. 경제적 가치가 달라지는 경우죠. 이 경우 경제적 가치를 고려 지분 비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유자 간의 실질적인 공평을 해치지 않는다고 인정되면 공유물을 공유자 중 일 인 소유로 하거나 수인 공유로 할 수 있습니다. 갑과 을은 공유물을 갖고 싶어하고 병은 처분하길 원합니다. 이럴 경우 갑과 을의 공동 소유로 하고 병의 지분을 보상해 주는 거죠. 공유 지분의 보상 가격은 시가 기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경매를 통해 대금 분할을 할 수 있을까요? 일육칠공 오이삼팔, 일육칠공 오이삼팔로 전화 주시고 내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